원조 살인미소 배우 김재원 씨 나와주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내가 알아서 해, 임마. 잘해보십시오.
오늘 처음 뵈요.
아, 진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영광입니다.
<laughs> 아니, 김재원 씨가 나오니까 스튜디오가 그냥 환해지네요.
네. 아유, 지금 조명이 많은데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살인미소네요.
<laughs> 아, 아닙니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는 그냥 감사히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예, 공부를 많이 하신다는 얘기 들었어요.
아, 네.
어떤 공부를 하시고 계십니까?
예전에는 철학하고 종교하고 심리 쪽에 공부 좀 이렇게 관심사가 많았었어요.
이야! 네네네.
요즘에는 이제 포지션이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약간 회계 <laughs> 요쪽에 있는 책들을 좀 많이 이제 읽게 돼요.
네네. 경제적으로 이제. 이야, 웹툰 사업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릴 적부터 만화를 좋아하셨겠죠.
너무 좋아했어요.
예.
선배님도 그러시겠지만 특별히 놀 수 있는 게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요. 예.
뭐 장난감도 그렇게 많지도 않았었고.
그럼요. 부자들만 이제 장난감이 있었고, 다 이제 주변에서 있는 것, 못 쓰는 것들 다 갖다가 놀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만화를 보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상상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 창의적인 것들, 생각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서 만화에 대해서 많이 좀 이렇게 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음.
직접 뵈니까 이제 눈망울만 <laughs> 봐도 진짜 선하고 인상이 온순해요, 또.
네.
근데 의외로 합기도, 태권도, 특공무술 같은 거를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예, 예. 아, 그게 어렸었을 때는 좀 약간 유약했던 애였던 것 같아요. 무서운 친구들 오면 떨리잖아요.
네네네. 아,
떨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근데 어느 순간에 푸시업을 100개 정도를 했더니 체력이 생기니까 얘가 저한테 하는 어떤 그 전에 무서움의 대상의 어떤 행동들이 조금은 덜 무서운 거예요.
오, 오.
한 1000개를 하니까 <laughs> 얘가 저 앞에 안 나타나요.
웃어, 이제는. <laughs>
<laughs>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선 에너지와 힘이 있어야지만이 그것을 이제 유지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그래서 했던 것 같아요.
네. 힘이 필요하죠. 예, 예. 네네. 아, 근데 처음에는 경찰이 꿈이라고 들었어요.
네. 특별히 뭐 경찰을 하고 싶다라기보다도,
네. 경찰 하셨어도 되게 잘 어울리셨을 것 같아.
아, 그러게요.
예. 예.
처음에는 이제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 두 분 다 선생님이셨는데, 이제 아버지가 경찰 학교하고 그 이제 군인 학교는 학비가 안 드니까 거기 가면 너 나라에서 돈 준다.
네네네. 네. <laughs> 오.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와 어머니한테 돈 받을 수 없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야, 이것보다 좋은 건 없겠다 해서 했는데, 아, 눈도 안 좋고 내신도 형편없었어요.
어허. 그렇죠. 예. 진짜 제복이 진짜 잘 어울릴 스타일이에요. 예.
제복을 좋아해요. 네.
어허. 경찰이 아니고 군인이 아니고 이제 배우가 되셨는데 어떻게 배우가 되신 거예요?
네.
지금?
원래는 사진과를 가려고 그랬어요. 사진과를 가려고 했더니 학원도 다녀야 되고 카메라도 사야 되고
돈이 꽤 들어요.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갑자기 뭘 해야 될지 이제 막 멘붕에서 이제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딱 하는데 그 누나가, 야, 재원아, 너 연극영화과 가. 이제 앞으로 채널이 많이 생기니까 IPTV 같은 것도 생기고 뭐도 생길 거야. 앞으로 향후에 몇 년.
누님이 돗자리만 까시면 되겠네.
네. <laughs> 그래서 필기로 이제 들어갔어요.
<laughs> 네네.
갔는데 동네 앞에 이비인후과가 있었었는데 그 이비인후과 원장님이 저희 누나 보고 동생 프로필을 좀 줘.
네. <laughs>
누나하고 저하고 앞에 가서 편의점 앞에 가서 1250원짜리 일회용 카메라를 사갖고 흰 벽에다가 이렇게 이제 누나가 찍어줬죠.
아.
네.
그러니까 사진은 피사체가 좋아야 돼 일단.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뭘로 찍더라도. <laughs> 네.
아니야. 네.
이비인후과 원장님이랑 그 소속사 사장님이랑 친구분이셨던.
친구셨어요. 네. 그쪽에서 이제 연락이 오셨고, 이제 갔더니 너 연예인 할래? 그래서 돈 벌 수 있어요? <laughs> 했더니 그래. 그러면 이제 찍었죠.
SBS 시트콤 허니허니인가요?
네.
그걸로 데뷔를 하셨어요.
네.
와, 누워있어.
저 지현 씨가 입원했다니까 한사코 따라오셨어요. 소속사에 이제 들어가서 얼마 안 있다가, 야, 너 방송국 구경하러 갈래?
네.
그래서 예, 좋아요. 이제 갔죠. 막 갔는데, 야, 너 카메라 테스트 받아야 돼. 그래갖고 카메라 테스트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저 연기할 줄 모르는데요. 그랬더니 세트장에 딱 가가지고 여기 앉아있어. 딱 보시고, 야, 너 왼쪽으로 얼굴 돌려봐. 오른쪽 얼굴 돌려봐. 오케이. 너 다음 주에 출연해. 이렇게 됐어요.
아니, 그렇게 해서 시트콤에 진짜 출연하게 됐단 말이야?
네.
야, 이제 외모가 되니까 뭐 볼 것도 없네.
아니.
<laughs>
근데 처음에 이제 대사가 한마디였었어요. 어서 오세요라고 하는 이제 그 대사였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떨다가 어디로 들어오셨어요?
네네.
<laughs> 그냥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이제 조 감독님하고 위에서 이제 야, 어떻게 저 야 연기도 모르고 야 어떻게 들어 어디로 들어 어디로 들어 문으로 들어갔지 하면서 막 욕을 막 먹고 막 엄청 막 그랬었어요.
어디로 들어오셨어요?
빨리 나왔더니 안 늦었다? 아직 안 왔죠?
글쎄 모르겠는데요. 저도 지금 방금 와서. 천대.
알아, 이 자식아. 야, 준비됐지? 드디어 운명의 드라마를 만나게 돼.
네.
2002년도인가요?
네네, 예, 네, 네.
명대사를 남긴 MBC 드라마 로망스를 찍게 됩니다.
네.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란 말이야.
딱 이제 그 시트콤 찍고 나서 저희 회사에 있는 분들이 오디션을 보러 간 거예요. 저도 오디션 구경하러 될까요? 그래서 이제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앞에서 이제 연기들 막 이제 오디션을 했는데 저는 옆에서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감독님이 넌 뭐야? 그랬더니 저 구경하러 왔는데요. 근데 주인공이 됐어요. <laughs> 그게 MBC 드라마 우리 집이라고 하는 드라마였는데 그걸 찍고 있다가 얼마 있다가 갑자기 어떤 이제 분이 이제 여성분하고 같이 오시더니 아, 이건 미니 시리즈고 하는 건데 수목 드라마야.
아,
그리고 이거는 주인공이 너니까 네가 한번 잘해봐.
네.
여자 주인공은 김하늘 씨야. 김하늘 씨요? <laughs> 이제 하게 됐는데 뭣도 모르고 하니까 집에 가서 막 죽기 살기로 막 어떻게 하지?
네.
막 외우고 뭐 하고 막 이거 하고 애드립 쓰고 막 한 거예요.
외우고 읽고 뭐, 예, 예.
했는데 딱 첫 회 나가자마자 그때 인기가요, SBS 인기가요 MC를 하고 있었거든요. 저를 보고 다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 생각을 해봤어요. 살면서 이 사람들 저 사람들마다 갖고 있는 흉이 있잖아요. 모든 사람의 흉이나 이런 것들을 다 미소로 다 없애고 다 복을 주는 어떤 미소를 이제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네, 그렇게 해서 의미를 이제 저는 새겼죠.
그렇게 살인미소로 오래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주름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주름이 <laughs> 찾아볼 수가 없.
<laughs> 저 오래 안 살았잖아요. <laughs> 저는 아직 제 애기인데요, 아직.
<laughs> 아니 그래도 <laughs> 야, 근데 요즘 그 타이틀을 가져간 인물이 또 있다고 그럽니까?
저는 아직. 네. 네.
바로 이분인데요.
네.
<laughs> 이분 아드님이시죠.
네.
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괜히 거푸집설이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네.
예.
진짜로.
치열하며 양 미간하며 눈썹 모양도 똑같아.
네.
코도 야, 가림에도 똑같네. <laughs>
<laughs> 저 아들도 호기심이 많고 저도 호기심이 많은데, 저도 예전에 한번 이제 제가 종교에 한창 관심이 많을 때 스님들, 목사님 막 뭐 아주 뭐 다 따라다니면서 이건 왜 그러신 거예요?
네네. 네네네.
이건 왜 그런 거예요? 막 하는데 이제 그분들이 야, 이제 그만하자. <laughs>
그분들은 그만하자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붙들고 얘기하고 싶어 하시는 <laughs> 분들인데, <laughs> 그러니까 김재원 씨 보고 그만하자는 했으면 얼마나 물어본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아들이 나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야. 아빠 왜 그런 거야? <laughs> 아빠 왜 그래? 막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야, 이래서 타산지석의 마음으로 내가 타인의 입장이 돼봐야 되는 건데 내가 교만했다.
그만해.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아직도 많이 어리지만 미성숙하지만 한층 조금 더 성숙된 어떤 위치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키워줘서 그 부분이 아들한테 너무 감사해요.
네네. 아, 그럼요. 어려운 이웃을 위해 뭐 쌀이나 뭐 책 기부, 장애인을 위한 기부 봉사도 꾸준히 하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많이 해봤거든요. 많이 해보다 보니까 이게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너무 이제 막 어렸었을 때 타인의 그냥 웃음 한마디, 타인의 어떤 손길 한 번이 생각에 대한 완전한 전환점을 일으킬 수 있는 네, 빛이 될 수도 있고 운이 될 수도 있고 그 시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기 전에도 제가 DM을 하기는 하는데 DM을 보거나 뭐 그걸 못 봐요.
맞아요. 예.
볼 줄을 몰라요. 저는 댓글이 DM인 줄 알았는데 또 따로 메시지가 오는 게 또 있더라고요.
네, 그래요?
근데 <laughs> 나보다
저는 SNS를 하나도 안 해갖고 저는 스타하고 뭐고 저는 전혀 톡도 안 해요.
아, 그러시구나.
한 분이 DM이 저로 인해서 너무 힘들고 이제 어렵고 막 그랬는데 그 마음에 빛이 생기고 너무 이제 막 하여튼 치유가 돼서 너무 고맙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이 글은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써갖고 이렇게 장문의 이제 글을 이제 보게 된 거예요. 야, 이게 작던 크든 사실은 이제 나눔과 배려와 베품이 처음에는 이기적인 생각과 자기에 대한 중심적인 사고 안에서는 사실은 내게 뺏긴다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내 것을 주는 배려하는 나눔의 어떤 이런 것들이 아, 이것이 더 배가 돼서 나한테 들어온다는 느낌을 무조건 알게 돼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건이 아니어도 좋아요.
네, 아니, 물건 아니라 마음이라도,
마음, 말, 눈빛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너.
As we go, grow as we go, grow as we go, grow as we go.
네.